네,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오늘은 미국 빼고 우리끼리 뭉치자 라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 작년 2025년 4월 2일부터 이제 전 세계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 관세 때문에 한바탕 이제 요동을 쳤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당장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이슈로 해가지고 또 15%가 25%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나라들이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야, 언제까지 우리가 미국한테 이렇게 휘둘리면서 살아야 돼? 차라리 미국 빼고 우리끼리 더 교역을 많이 하고 더 잘 활발히 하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2025년 같은 경우는 미국과 걸린 일이 너무 많고 불확실성이 많다 보니까 다들 조심조심 몸조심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뭐 2026년이 되니까 이제 대부분 큰 동네들 이제 타결이 됐죠. EU도 그렇고 다른 동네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미국 빼고 우리끼리 좀 잘해보자라는 이슈들이 점점 대두가 되고 있고, 당장 2026년 1월이 시작되자마자 평소 같으면 생각지도 못했던 그러한 큰 굵직굵직한 그러한 FTA 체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 빼고 무역보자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좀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인도와 EU입니다. 인도와 EU. 사실 두 나라 합하면은 인구가 얼마죠? 한 20억 됩니다. <laughs> 어마어마한 시장이죠. 그런데 이 두 나라가 20년 만에 FTA 체결에 전격적으로 합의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2005년부터 이 인도와 유럽연합은 FTA 해보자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동안에 거의 논의가 진전이 안 됐어요. 그런데 이번에 갑작스럽게 이제 논의가 되면서 모디 총리와 그다음에 EU 집행부가 사인을 하는 이제 그러한 일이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압박으로부터 이제 벗어나겠다라는 유럽연합 그리고 인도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야, 쟤네 때문에 우리 못 살겠다. 우리끼리 힘을 합치면 20억인데 충분히 뭐 해볼 수 있지 않겠냐? 라고 생각을 하면서 둘이 손을 잡은 거죠. 어쨌든 이제 이 둘을 합하면 뭐 6,600억 달러 정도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이제 파트너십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우 공세적으로, 인도는 사실은 되게 보호무역적인 나라죠. 그래서 철저하게 자국 시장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을 그동안에 정부 수립 이후에 계속 해왔던 나라인데 작년서부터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난 5월 달 이후로 보면은 지금 FTA를 체결한 게 1년도 안 된 사이에 4개입니다. 그러니까 영국이랑 FTA를 체결했고요. 그다음에 중동의 오만이랑 FTA를 체결했고, 그다음에 저 남태평양에 있는 뉴질랜드랑 했어요. 그런데 이 영국은 뭐 그래도 덩치가 좀 있습니다만 이번에 EU는 정말 초대형 사이즈죠. 그러니까 양쪽 합하면 20억 인구가 모이는 그러한 이제 대규모 FTA가 체결이 됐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도 같은 경우에는 EU가 수출하는, 인도가 수입하는 상품에 대해서 96.6%에 대해서 관세를 10년에 걸쳐 가지고 단계적으로 인하하거나 철폐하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2032년, 그러니까 앞으로 한 6년 정도 지나면 현재보다 EU의 대인도 수출은 2배 정도 늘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U 같은 경우도 인도가 EU에 수출하는 거에 대해서 전체 품목의 99.5% 거의 전부 다에 대해서 관세를 없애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양측을 합한 이제 무역 규모는 현재 1,365억 달러 정도 사이즈인데 이게 이제 앞으로 훨씬 커질 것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이제 세계를 움직이는 주요한 축 중에 두 축이 같이 한번 해보자라는 합의를 이뤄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품목별로 한번 나눠보면 재밌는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와인 같은 경우에 보면은 지금 150% 관세를 이제 부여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20에서 30% 정도로 낮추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고급 와인 같은 경우에 보면은 한 20%까지, 그 다음에 중저가 와인은 한 30%까지 이제 낮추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스피릿이라고 하는 이제 증류주, 이제 위스키 같은 거죠. 위스키 같은 경우도 현재 150% 관세를 부과하는데 이것을 한 40% 정도 수준까지 이제 낮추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맥주 같은 경우에도 110%였는데 이거를 50%, 그리고 여러 가지 가공식품 같은 경우도 현재 50%였는데 이건 0%까지 인도가 낮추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기계류 같은 경우에도 40% 정도 되는데 이것을 0%로 낮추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자관 확 왼쪽으로 가서 아주 대부분이 50% 이하로 많이 낮아지는 모습들을 볼 수 있겠고요. 이것을 이제 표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자동차를 한번 보시죠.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인도는 지금 수입이 거의 불가능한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차 수입하면 일단 110% 관세가 부여돼요. 그러니까 인도의 거대한 차 수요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인도의 자동차 공장을 짓는 것이 이제 필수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현대차, 기아차 가서 지금 이제 열심히 공장도 짓고 현지인도 채용을 해가지고 공장을 돌리고 있는데, 이번에 이 자동차와 관련돼서는 일단 어떻게 합의를 봤냐? 유럽산 자동차 25만 대에 대해서는 우대 관세율로 들어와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대 관세율이 이제 몇 퍼센트인지에 대해서는 좀 더 추가 협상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110%가 아니고 아주 저율의 관세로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미국과 FTA 협상을 타결을 지으면서 미국에서 형식 승인을 받은 자동차 5만 대에 대해서는 그냥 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고 해서 물량으로 제한을 걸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테슬라의 이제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한 차들이 들어오면서 또 우리나라에 또 여러 가지 큰 충격을 줬죠. 그와 마찬가지로 일단은 이제 관세를 대폭 낮추는데 전체에 대해서 낮추는 게 아니고 한정적인 물량을 통해서 EU 기업들이 유럽에 들어와서 돈을 벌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근데 물량이 꽤 많다라는 거죠. 1년에 좌우간 25만 대 정도 사이즈니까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얼마 전에 타결받던 이제 영국과의 FTA에서는 한 4만 대 정도로 이거를 해줬어요. 그런데 이거보다 훨씬 큰 규모로 이제 인도가 통 크게 양보를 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유럽은 뭘 양보를 했냐라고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다 무관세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인도산 제품 영국에 들어올 때 다 0%. 지금 화면 보시면 4%, 12%, 12.8% 이렇게 쭉 있죠. 그냥 다 통 크게 0% 적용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양 두 경제권은 이제 하나로 우리 통합되겠다라고 지금 만세를 부르면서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금 이제 승자와 패자, 뭐 아직까지 승자와 패자까지는 아니지만 당장 이익을 볼 이러한 기업과 산업 분야들이 있고 손해를 볼 산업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기에 관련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일 큰 위너는 인도의 의류 업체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도 의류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럽의 이런 apparel, 그러니까 의류 산업 전체 시장 규모로 따지면은 한 2,700억 달러에 육박합니다. 어마어마한 큰 시장이죠. 여기에 더해서 당연히 이제 무관세로 접근을 하니까 경쟁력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인도산 의류가 유럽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한 5% 정도인데 전문가들에 따르면 관세가 없어진다라고 그러면은 한 9% 정도까지는 쉽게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죽, 신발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유럽 전체 시장이 한 1,000억 달러 시장인데 당연히 점유율이 높아질 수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지금 인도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큰 기대를 걸고 있는 건 보석입니다. 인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lab-grown 다이아몬드뿐만 아니고 보석 세공, 가공 이런 것을 통해서 전 세계 보석 산업에 있어서 아주 큰 손이 사실은 인도인데, 미국이 이제 대규모 관세, 고율의 50% 관세를 적용하면서 미국 시장에서 지금 인도가 큰 타격을 입었죠. 그래서 이제 미국 수출액이 지금 44% 이상 이제 줄어들면서 빈사 상태로 놓여 있는데, 유럽이라는 시장에 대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한 4% 정도의 관세인데 어쨌건 이것이 없어지면 그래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인도 EU FTA를 통해 가지고 손해를 보는 존재는 누구냐? 아쉽게도 지금 대한민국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자동차 분야입니다. 즉 인도 같은 경우는 110%의 관세를 통해서 해외에서 들어갈 수가 없고 현지 생산을 통해서 막대한 투자를 한 사람들만 돈을 벌어가는 이제 그러한 구조였죠. 그래서 우리나라 현대, 기아차 다 인도에서 여러 가지로 비즈니스를 잘 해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일정 부분 타격은 불가피할 것이다 라는 입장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도에서 돈 많이 버는 재벌들 중에 상당수는 이제 맥주와 관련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킹피셔 이런 이제 인도산 맥주들이 있죠. 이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이제 땅 짚고 헤엄치기로 이런 양조 그 맥주 산업을 통해서 돈 번 걸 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문어발식 사업을 전개해 왔는데, 유럽에서 맥주와 그 다음에 와인 그리고 뭐 증류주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일단은 큰 타격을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발표가 나자마자 뭐 현대차, 인도 현대차라든지 아니면 이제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한 4, 5%씩 빠지는 이제 그런 일도 벌어졌습니다. 어쨌건 뭐 미국과 적대적인 관계는 아니지만 우리끼리 잘해보겠다라는 세력 중에 가장 거대한 이제 인도와 그리고 EU가 손을 잡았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EU는 이제 이것뿐만 아니고 그 전에 바로 거의 연달아서 메르코수르, 그러니까 남미 국가들과의 FTA도 일단은 합의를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르코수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남미 경제 공동체를 이제 메르코수르라고 그러는데 이제 아르헨티나, 브라질, 그리고 파라과이, 우루과이 이 네 나라가 일단은 정회원이고요. 그다음에 볼리비아가 현재 이제 준회원에서 정회원으로 전환 과정을 밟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건 남미에서는 아르헨티나, 브라질, 우루과이 그리고 파라과이 정도면 뭐 거의 대부분이다. 안 들어간 나라 중에서 큰 나라들은 이제 칠레 정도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 남미 대륙을 대표하는 이 세력과 유럽 연합이 다시 또 FTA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파라과이에서 이제 FTA 서명을 이제 했던 거죠. 그러니까 EU 정상들이 이제 상당히 바쁩니다. 어쨌든 이 대서양을 사이에 두고 이 멀리 떨어져 있던 이 두 경제권이 지금 하나로 다시 통합되는 그러한 흐름들이 급속하게 진행이 됩니다. 사실 이 남미와 유럽 연합의 이 경제 통합 FTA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에는 2000년부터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25년 동안 논의가 거의 진전이 안 되다가 급속도로 급물결을 타면서 이제 이번에 타결을 봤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양국 관세 일단 90% 정도의 이제 철폐가 되면서 이제 양쪽 합하면 한 7억 명 정도의 자유무역지대가 만들어지는 이제 이러한 상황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양쪽의 FTA는 원래 전통적으로 어떻게 불렀냐면은 소와 자동차의 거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양쪽이 이제 FTA를 체결하면은 당연히 남미는 유럽 시장에 압도적으로 경쟁력 있는 쇠고기를 비롯한 축산물들을 이제 수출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지금은 관세 장벽으로 첩첩이 둘러싸여 있는 남미 시장에 대해서 유럽은 자동차를 수출을 하면서 서로가 유리한 것을 맞바꾸는 이러한 것이죠. 그러니까 소와 자동차의 거래였는데 이게 누구한테 이득일까를 둘러싼 여러 가지 논란 때문에 현재까지 논의가 되지 않다가 이제 급물살을 타면서 이번에 타결을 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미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에 대해서 그동안에 35%의 관세를 적용해왔는데 이거 뭐 다 폐지하는 이제 이러한 조치를 이제 내림으로써 양쪽이 이제 긴밀하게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인도와 EU FTA와 비교했을 때 메르코수르와 유럽연합의 FTA는 아직까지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 EU 집행위원회가 가서 서명을 했어요.
그런데 유럽 EU에서 회원국들이 반발이 거셉니다. 대표적으로 제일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당연히 농업이 센 나라들, 그리고 축산업도 꽤 강한 나라들이 강력히 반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프랑스, 그 다음에 이탈리아, 그리고 폴란드까지 이 세 나라가 지금 강력하게 반발하면서 농민 시위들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면 다 죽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마크롱 대통령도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나는 동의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이탈리아와 힘을 합쳐서 이 문제를 다시 논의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독일 같은 경우는 당연히 자동차 수출과 관련돼서 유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입장을 이제 표명을 하는 거고요. 대표적인 농업 국가인 스페인 같은 경우에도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이제 남미와 관련돼서 새롭게 여러 가지 시장이 접근된다라는 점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제 메시지를 이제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 회원국 내부에서 이게 손발이 지금 안 맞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가지고 지금 더 추가적으로 시간을 벌어보자. 아니다, 이거 지금 빨리 비준하는 게 맞다라고 막 티격태격하다가 투표를 했습니다. 어떤 투표를 했냐? 이게 지금 EU 집행위원회에서 한 거예요. 우리로 따지면 행정부가 가서 서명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정말 타당한 건지 제대로 된 건지 법률적으로 우리 한번 검토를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EU 최고법원에다가 자문을 받아보자 라고 하는 의결이 이제 EU 의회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정치적인 논의가 아니고 법률적인 검토, 그 다음에 자문 이런 식으로 가면 시간이 늘어집니다. 그래서 최소한 18개월, 한 2년 이상 늘어질지도 모른다라는 이제 견해가 있어가지고 이것을 둘러싸고 격렬한 논의가 있었어요. 야, 지금 미국이 계속 우리한테 관세 때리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발빠르게 움직여야 된다라는 입장 하나. 그리고 야, 우리 농산물, 우리 축산물 다 죽어 라고 하는 입장이 대립을 하면서 아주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고요. 그 결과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총 669명이 투표를 했는데 334명이 EU 최고법원에 넘기자라는 쪽에 찬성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324명이 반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10표 차로 일단은 지금 최고법원으로 이 카드가 넘어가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2026년이니까 2027년 말 정도나 돼야 이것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지금 사실 남미 국가 쪽에서는 좀 실망한 이제 그런 기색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2027년이 되면 이제 계속 남미 쪽에서는 기다려야 되는 건데 그 사이에 선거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입장들이 나왔을 때 과연 어떻게 될지 여러 가지로 좀 걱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유럽연합은 남미, 인도라고 하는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지금까지 FTA가 체결되지 않았던 그러한 경제권에 대해서 공세적인 입장을 펼치면서 미국 빼고 우리끼리라는 입장을 점점 구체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EU의 입장과 이제 발을 맞추는 나라, 어느 나라일까요? 미국 위에 있는 이제 캐나다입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는 이제 카니 총리가 이제 취임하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여러 가지 관계를 그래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했습니다만 사실 껄끄럽죠. 그리고 지난번에 다보스 포럼에서 이제 중견국들끼리, 그러니까 미국, 중국이 아닌 다른 나라들끼리 관계를 강화하면서 우리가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 보자라고 그래가지고 기립박수를 이제 받기도 했는데, 이 캐나다가 지금 더 이상 미국의 이제 그늘에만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대오각성을 하고 전 세계로 나가기 위한 변화에 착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일단은 이제 남미인 메르코수르와 FTA 협상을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재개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재개는 작년 10월 달부터 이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몇 차례 이제 논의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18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나프타 깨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급격한 관세 전쟁을 벌이면서 캐나다가 그 대안으로서 남미와 이제 힘을 합치자라고 이제 진행을 좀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것이 이제 다 스탑이 되면서 유야무야 됐는데 이것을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지금 가동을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일단 목표는 2026년 말, 올해 말까지 이 캐나다와 남미의 이제 FTA를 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노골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방안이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는 세계적으로 협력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캐나다 당국자들의 표현에 따르면 지금 현재 이 캐나다와 남미의 이 협상은 거의 매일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상회의를 통해서 신속하게 협상하고 뭐 시간대가 똑같으니까 빨리빨리 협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현안에 대해서 빨리빨리 정리하면서 연말 타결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래 뭐 그럴 수도 있겠어라고 생각을 하는데, 놀라운 점은 지금 캐나다가 인도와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아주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인도 에너지부 장관하고 그 다음에 캐나다의 에너지부 장관이 만나서 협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양국은 뭐라고 타협을 받냐면은 캐나다는 인도에 더 많은 원유를 공급하고 그 다음에 LPG, LNG 등을 공급을 한다. 그리고 인도는 캐나다에 대해서 석유류 제품, 휘발유, 경유 이런 것을 공급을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캐나다가 원유를 수출할 루트가 없어서 전부 다 미국에 가다 보니까 미국한테 목줄이 잡혀가지고 지금 계속 고전을 하고 있는데, 캐나다가 자기들의 넘쳐나는 이 에너지를 본격적으로 바다 건너서 이제 태평양을 건너서 아시아 대륙 그리고 인도까지 직접 보내는 일에 나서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당연히 이것을 위해서는 지금 로키 산맥을 넘어서 이제 서해안으로 연결되는 파이프라인 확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캐나다 정부가 이제 총력을 기울여서 빠른 시일 내에 확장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에너지 수출의 98%가 미국으로 가는 이 문제를 극복하지 않고서는 더 이상 미국과의 어떤 동등한 관계는 불가능하다라고 전략적 판단을 내린 거죠. 그래서 일단 에너지 장관들끼리 모여서 실무적인 협의를 했고요. 3월 달이 되면 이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가 인도를 방문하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그러면 가서 뭘 이야기를 하느냐?
우라늄, 광물, 그리고 에너지, AI와 관련돼서 이제 협력을 강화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갑자기 우라늄이 나와서 이제 깜짝 놀라신 분도 계실 텐데, 사실 이제 캐나다는 원자력 강국입니다. 그리고 이제 캔두라고 하는 우리나라 월성에 있는 이제 중수로 발전소가 캐나다 모델이죠. 그러니까 독자적인 기술력도 갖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인도는 이제 원자력 발전소를 이제 많이 건설을 해서 전력 생산을 늘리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캐나다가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돼주겠어라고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기술도 제공하고 원자력 발전소도 짓고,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는 우라늄도 캐나다산 천연 우라늄을 공급을 해줄 테니까 우리랑 파트너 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 이 캐나다와 인도는 그 사이 이제 최근 몇 년간 관계가 매우 좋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 모디 총리와 맞서고 있는 시크교도들이 그동안에 대거 캐나다로 갔고, 이 캐나다에서 어떻게 보면은 반모디 운동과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왔죠. 그런데 이제 이것을 불편하게 생각했던 이제 인도가 이러한 시크 공동체에 대해서 이런저런 압박도 가하기도 했고, 심지어 뭐 암살의 배후 세력으로 뭐 간주되고도 하는 이제 이런 모습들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임 트뤼도 총리 같은 경우에는 모디와 진짜 한판 붙겠다라는 모습을 보이면서 양국 관계가 최악으로 이제 치달았는데, 이 마크 카니 이제 총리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다 트뤼도 총리 때 벌어진 일이니까 나랑은 관계 없음이라고 정리를 하고 새술은 새 부대에 담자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급속도로 관계를 개선하겠다라고 이야기를 나누는 거죠. 실제로 지금 캐나다 입장에서 봤을 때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미국에 대해서 압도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이 구도를 약화시키는 게 필요하다라고 보는 거죠. 즉 미국의 비중을 줄이고 중국, 인도, 한국, 인도와 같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 있는 국가들과 협력을 해서 이 비중을 늘리고 미국 비중을 줄임으로써 미국으로부터 어떤 과도한 압력에서 벗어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캐나다 같은 경우는 새로운 파트너로서 지금 중국과의 관계 강화도 지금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니 총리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다보스 포럼 이전에 중국을 이제 방문을 했었죠. 그래서 캐나다 총리가 베이징을 방문한 것은 2017년 이후 처음입니다. 그래서 두 정상은 이제 무역과 관련돼 있는 장벽을 철폐하고 전략적 관계를 복원하기로 지금 합의를 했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말만 아니고 이제 서로가 선물을 주고 받아야 되죠. 그래서 캐나다는 그동안에 미국의 뜻에 따라 가지고 100% 관세를 부여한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서 49,000대, 지난 아까 말씀드린 이제 EU 인도처럼 물량으로 제한했어요. 49,000대까지는 6.1%의 관세를 적용해서 수입을 허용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대규모로 이제 이 49,000대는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단계적으로 이걸 늘려서 일단 7만 대까지는 늘려주겠다라고 이제 캐나다가 이제 중국에 대해서 선물을 줬고요. 중국은 여기에 대해서 현재 캐나다산 카놀라, 우리 이제 기름 짜는 카놀라죠. 유채, 여기에 대해서 관세를 그동안에 84%를 이제 부여를 해왔는데 이것을 15%로 낮추는 그러한 이제 선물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캐나다산에 부여되고 있는 뭐 완두콩, 그다음에 crab, 뭐 등과 관련돼 있는 수산물이나 농산물과 관련돼 있는 관세들도 단계적으로 없애거나 낮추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캐나다인들의 이제 중국 방문에 대해서 무비자 혜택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서로가 필요한 것을 힘을 합쳐가지고 우리끼리 잘해보자, 미국 빼고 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캐나다도 이제 한 발 벗고 나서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캐나다 정상하고 그 다음에 시진핑 주석하고의 이제 회담 모습인데, 보통 이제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중국과 중국 시진핑 주석이 나오는 정상회담 자리에서 이 꽃, 그 다음에 화분 배치를 잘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쨌건 아주 화려한 꽃은 아니에요. 이렇게 아주 상대방한테 대해서 최고의 예우를 해주는 건 아닌데 잘 지내봅시다. 난 당신한테 관심이 있습니다 정도는 충분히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떠한 그러한 의전을 함으로써 지금 조심스럽게 중국이 손을 내밀고 있고 캐나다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중국과 가까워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기분이 좋지 않겠죠. 그래서 중국과 무역 협상이 만약에 타결이 되고 FTA를 체결할 경우에는 캐나다에서는 100% 관세를 부여하겠다라고 지난 24일 날 이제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트루스 소셜에 이제 노골적으로 캐나다에 대해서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캐나다를 중국이 산채로 잡아먹을 것이다. 니들 그런 식으로 하면. 그리고 중국이 본격적으로 캐나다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캐나다의 사회구조, 생활 방식을 송두리째 파괴할 텐데 니들 감내할 수 있겠어? 라고 지금 협박 아닌 협박을 하는 거죠. 어쨌거나 이 카니 총리 같은 경우에는 취임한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하고 만나면서 초반에 이제 껄끄러웠던 관계를 매끄럽게 잘 풀어갔고요. 멕시코와 달리 그래도 이제 여러 가지로 좀 부드럽게 풀어가면서 상황을 좀 좋게 정리를 해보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만, 그린란드와 관련돼 있는 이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제기되면서 캐나다가 미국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반대하는 입장을 표명을 했고, 그리고 지난 다보스 포럼에서 트럼프 앞에서 대놓고 이제 미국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양국 관계는 지금 다시 또 급속도로 얼어붙고 있는 이제 그러한 상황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가자 지구와 관련돼서 이제 미국이 주축이 돼서 운영하려고 하는 평화위원회에 캐나다를 초청을 했는데 이거 철폐하는 식으로 이제 신경질을 났음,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캐나다 이외에 앞서 말씀드렸던 EU와 인도의 이제 FTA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이제 반발하고 나섰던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렇게 되면 뭐 되는 거냐? 이 인도가 러시아산 기름을 더욱더 수입하는 데 대해서 EU가 이제 눈 감겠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 아니냐. 그러면 결국은 EU 너희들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지원한다고 하는데 결국 러시아 도와주는 거 아니야? 라면서 상당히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으로서는 작년에 이제 유럽연합을 비롯해서 일본, 한국, 그리고 올해 초에 이제 대만과의 협상을 타결 지으면서 관세와 관련돼서 상황을 이제 매듭짓고 다 미국 시장이라는 것을 무기로 해가지고 상대방들을 이렇게 울타리에 어느 정도 정리를 해놨다 생각을 했는데 다들 울타리 밖에서 끼리끼리 만나가지고 우리끼리 잘 봅시다, 우리끼리 잘 봅시다 라고 하니까 이 자식들이 라고 하면서 지금 화를 내고 있는 형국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10% 뭐 추가 관세 다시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뭐 특정 업체와 관련된 이슈일 수도 있고 뭐 특정 사안과 관련될 수도 있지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어떠한 이런 것과 관련돼서 전방위적인 이제 견제구를 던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너 여기서 알아서 잘 움직여라 라고 하는 거죠. 부안해동에서 너희들이 지금 뭐 EU랑 FTA 체결해 놓은 건 어쩔 수 없으나 이런 새로운 흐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미국 이외 우리끼리 잘해보자 라는 움직임에 너희들이 제일 빨리 갈 것 같은데 꼼짝 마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고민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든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동안에 일본이 주도하고 있어서 거리를 좀 두고 있던 TTP와 관련돼 있는 여기에 새롭게 가입을 해야 되는 그러한 이제 상황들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미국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고민도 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미국 빼고 점점 이렇게 뭉치는 흐름들이 이제 강해지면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도 지금까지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해놓고 있던 FTA를 더 고도화하거나 강화시키는 작업들을 병행해야 되는데, 이게 미국과의 관계 속에서 과연 새로운 또 쟁점과 논란이 벌어지지 않을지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든 사람들의 생각은 비슷하고요. 상식적으로 움직인다라는 점들을 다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시장이 거대하고 좋긴 하지만 그거 빼고도 전 세계에는 거대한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우리끼리 한번 잘해보자라는 생각이 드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이러한 면에서 봤을 때 미국이 함부로 하기 어려운 유럽연합, 그리고 인도, 그리고 심지어 이제 미국이 가장 눈 부라리고 있는 캐나다, 남미 지역까지 지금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트럼프 의도대로 모든 세상이 고분고분하게 따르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움직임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어쨌든 전 세계는 새로운 또 질서를 향해서 적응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과 관련돼서 앞으로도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것 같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가분들 모셔서 새로운 통상 질서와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는 기회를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사안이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